십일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 교와 함께 만드는 시편 묵상, 시편 구십삼 편 하나님의 통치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일 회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시편 낭독. 시편 구십삼 편 낭독자는 문태인 장로님입니다.
시편 구십삼 편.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아멘.
두 번째, 시편 구십삼 편 해설. 시편 구십삼 편은 짧지만 강력한 어조로 하나님의 통치에 대해 노래하고 있습니다. 표제도 없고 시의 내용만으로는 누가 언제 기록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헬라어 번역본에는 다윗의 노래라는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만약 구십삼 편이 다윗의 시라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긴 후 기쁨으로 여호와의 통치를 노래했던 역대상 십육 장이 배경이 될 수 있습니다. 역대상 십육 장 삼십일 절입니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모든 나라 중에서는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할지로다. 세 번째, 하나님의 통치. 성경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대전제로 시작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의 통치가 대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시인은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는 대전제를 가지고 시를 시작합니다. 일 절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홍해 앞에서 애굽 군대가 쫓아올 때 진퇴양난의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갈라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십니다. 홍해를 건넌 후 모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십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더라.
나의 통치자는 누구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에는 하나님 나라 법이 있습니다. 그 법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말씀의 법을 지키지 않으면 범법 행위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성도도 목회자도 많이 봤습니다. 말씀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헛된 곳에 빠져 헤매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신앙의 기초가 잘못 세워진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목회자들은 모두 다 가짜입니다. 적어도 목회자라면 말씀의 법에 능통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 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법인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악한 세력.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도 악한 세력들이 존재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좌절시키고 무너뜨리는 악한 존재들입니다. 삼 절입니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큰 물은 여호와의 능력에 대비되는 세력들을 의미합니다. 가나안이나 바벨론의 이방 신일 수도 있고 강력하고 혼돈스러운 악한 세력들일 수도 있습니다. 큰 물의 소리와 물결은 폭풍 속에서 일어나는 거친 파도나 쓰나미를 생각나게 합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사는 성도들을 두려움에 떨게 만듭니다. 시인은 악한 세력이 아무리 크고 두렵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다고 노래합니다. 사 절입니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악한 세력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성도들은 그 누구보다 크신 하나님의 날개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사 절입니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피난처가 되시며 방패 되신 하나님을 확실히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말씀 요약 및 적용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통치는 우리 신앙의 대전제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의 법인 말씀을 믿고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두려운 악한 세력조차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확실히 믿고 하나님의 날개 아래서 평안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고린도전서 오 장에서 칠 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십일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회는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편안한 시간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